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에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유월절 만찬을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들을 데리고 올리브나무가 많았던 기름 짜는 틀이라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하십니다. 가룟 유다가 군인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이곳을 찾아온 것을 보니 아마 이곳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 위해 자주 오셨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 사역을 이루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전에 바로 이곳에서 기도로 그 사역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바른 기도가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에서 주기도문을 통해 바른 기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할 바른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주기도문에서 말씀하신 기도의 틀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이름을 구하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을 위해 일용할 양식과 죄의 용서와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던 기도 역시 이 틀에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첫 번째 기도와 두 번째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기도에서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는 것에 중심이 맞춰져 있다면 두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잔을 기꺼이 마시겠다는 결론과 결단과 다짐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36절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말씀하시고 깨어서 예수님 곁을 지켜달라고 요청하셨죠. 제자들에게 이 요청을 하신 이후에 예수님은 이제 홀로 기도하러 가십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으셨던 예수님이시지만 십자가 대속 사역을 앞두고 고민하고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죠. 39절입니다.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모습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피하고 싶을 정도로 극심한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십자가 고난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죠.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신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시기에 보통 사람들이 느낀 고통을 동일하게 느끼셨습니다. 메시아로서 구속의 사명을 이루는 십자가 사건을 피하게 해달라는 이 기도는 예수님과는 어울리지 않는 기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인생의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고난과 아픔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모습입니까? 혼자 아파하고 괴로워하면서 그 문제를 혼자 해결해 보려고 몸부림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문제 때문에 괴로운 심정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얼마나 솔직하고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극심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가 해야 할 바른 기도의 모습은 자신의 아픔을 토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아뢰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시편에서 다윗이 원수들에게 쫓기며 고난당할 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아픔과 고통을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며 은혜를 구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다윗과 같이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 인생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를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자신이 원하는 바를 기도했지만 예수님은 다시 기도하실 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자신의 뜻을 끝까지 고집하며 구하는 것이 아니라 39절 후반부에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의 결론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던 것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상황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거나 그것을 기다리지 않고 미리 내가 정한 뜻이 기도의 응답인 양 우리는 그것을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바른 기도가 아니죠. 성도는 자신의 형편과 소원을 하나님 앞에 솔직한 심정으로 구해야 하지만 그 기도의 결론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우리의 기도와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바른 기도입니다. 기도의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순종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극심한 고통과 고민 가운데서 자신의 심정을 솔직하게 고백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의 결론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 대속사역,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 뜻을 이루어는 것임을 기억합시다. 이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지금 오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뜻 안에서 다시 점검하고 우리의 기도와 순종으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